기숙사에서 봉숭아물 들이기.
아, 좀 불편하네요. 아, 아, 불편하다. 야, 해봐. 내 물 더 응. 더 있어야 되겠지. 응. 됐다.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야, 내 가루 있잖아. 섞인 거 맞아? 방수 아니야, 방수?
근데?
자, 갑니다.
네.
어, 무서워. 괜찮아. 이거 막 손 옆에서 막 물들여야 되는 거 알지? 어. 가루 묻혀. 알았어. 막 할게. 어, 물 많아, 물 많아. 내가 너무 아, 배고파. 야, 벌써 재밌어, 벌써 재밌어. 재밌다. 이번에 그거 첫눈 올 때까지 좀 간직하고 있어.
너무 재밌다. 아, 쏘리.
언제 마르지?
야, 근데 벌써 첫 번째 거 굳은 게 보여.
그렇긴 해. 약간 매트해졌어.
그치? <laughs> 손 자체가 막 난리 부릅스 나면 어떡하지?
그니까.
됐다.
짜잔. 짜잔. <laughs> 검정색 매니큐어.
<clears throat> 한쪽은 내가 할 수 있겠는데?
응. 내 걸로 해, 남은 거. 많이 남았는데?
내가 이쪽 손으로 하고 너가 그 마르면 이쪽 손으로.
어, 일단 이거를 만들어놔. 한 개를 더 만들어놔.
아, 그래 그래. 너 걸로 하자.
이 바닥도 이 노란색이고. <laughs> 이- 그러니까.
할머니 집 와가지고 봉숭아물 들이는 것 같아.
인정. 인정.
이걸로 할. 어, 물 흘렸냐?
응.
구멍 났나?
아니, 물 흘렸어, 니가.
아,
<laughs> 그거 개웃기네. 아니, 이걸로 한번 닦아.
어.
진짜 많이 튀네. <laughs> 아, 슬라임 만드는 영상 다음에 찍어야겠다. 그치. 내 소봉춘의 슬라임 강의. 어, 효과 직방이네. 이거 설명서 같은 거 없냐? 이거 읽고 있어. 음. 사용 방법. 물을 섞어 되게 반죽한다.
반죽한 것을 손톱에만 잘 얹는다. 손톱에만 얹으래잖아. 왜 손에 얹고 있어?
괜찮아, 난 최선을 다했어.
그래서 십 분, 삼십 분 가량 기다린 후 물로 씻는다. 야, 십 분이랑 삼십 분이야.
뭐야?
<laughs> 야, 야, 왜 우리 아까 잘 생각했냐?
하고 나면 새빨개지. 야,
연하게 물들이고 싶으면 십 분, 진하게 물들이고 싶으면 삼십 분, 더욱 진하게 물들이고 싶으면 한 번 더.
와,
물을 들인 후 투명 매니큐어를 바르면 더욱 예뻐진다.
와, 대박이다. 야, 우리, 아, 옛날과 달라.
<laughs> 개웃겨.
달라.
근데 너 이걸로 해본 적 한 번도 없어?
이렇게 기기, 세, 세트로?
어, 이렇게 된 거.
없어.
어, 난 있는데.
아, 진짜? 아, 있나? 나도 기억이 안 나. 아! 그 봉지로 된 봉숭아물 들이기?
응, 그것 봉수 봉지로 된 것도 해봤고 이걸로 된 것도 해봤어.
아, 진짜? 옛날에 그, 그 있잖아. 저, 빠, 빻는 거.
어.
그거 거기다 넣고 막 했었어.
여기, 여기 카메라 자는 거 아니야?
뭐 방금 걔 주스를 찾던 애가? 방에 가볼까?
어?
야, 뭐해?
나 그냥 방에 있는데?
야, 우리 지금 봉숭아물 드리고 있는데 너도 할래?
어, 나도 할래.
그래.
지금 소연정 방임.
벌써 이렇게 마른다.
뭐야 진짜? 똥, 똥 발라놓은 거.
아, 왜?
아니야, 우리도 그 얘기 하긴 했는데.
우와, 나 이런 거 처음, 처음 봐봐.
나도야.
나 맨날 꽃잎으로만 봤어.
<laughs> 야, 우리 다 옛날이야. <laughs> 우리 다 옛날에
개웃겨.
꽃잎 봐가지고.
야, 난 한번 해봤다, 이거.
아, 진짜.
너희만 옛날이야.
아, 진짜? 우와, 나 이거 문구점에서 그냥 파는 것만 봤어.
시대를 좀 따라갈 줄 안다.
아, 진짜. 우리가 천 원이라는 거금을 들여서 샀는데.
<laughs> 맞지?
하나에 오백 원이야?
아니, 이렇게 한 세트 두 개 들어있는 거에 천 원.
천 원? 그럼 이천 원이잖아.
응.
뭐야. 원아, 이에 땀 물들여보는 건 어때?
응? 아니, 진짜.
야, 예쁘겠다. 야, 왜냐면, 아야, 봉숭아 물들인 거, 뭐, 첫눈 올 때까지인가?
아니. 맞아.
야, 이빨은 안, 이는
아니, 뭔 소리야. 차라리 카레를 먹으라 그래.
괜찮을 것 같죠?
어, 너가 내 왼쪽 해줘야 된다고.
왼쪽?
음.
왼쪽?
그리고 이제 소연정이 씻고 오면 네 손을 해주는 거야.
인정. 응.
야, 요즘 이거 삼십 분이면 된대.
나 이거 밤에 하고 이러고 자는
어, 맞아, 맞아, 맞아. 야, 아침 일어나면 몇 개 빠져있다고.
그런 씹덕들. 씹덕? 인정.
아, 묻었어, 아, 묻었어.
맞음. 어디? 응, 맞아, 현정아. 송언니는 씹덕이야.
아니, 아, 조심 좀 해.
아니, 미친.
야, 야, 위에 잔다고 언니들.
그래, 조심해야 돼.
아니, 미친, 그만해. 돈 주세.
좀 짱짱만 통하면
아, 돈 돼. 아, 돈 주세.
어, 좀 힘들어. Oh my god.
나 그게 내 앞에서 할 소리야?
Sorry.
보이지? 안 발라진 거.
내일 이 상태로 학교 가버릴까?
니 지금 그 옷?
너 도라에몽.
진짜 멋있다.
노진그룹.
아니 왜 봐봐, 바지는 체육복이잖아?
여기.
Oh my god.
어디? 아, 거기.
이 위에 쪽에.
그리고 위에 옷은 그냥 사복일 뿐.
아, 아니, 나는 말리진 않아.
칠부일 뿐.
아, 이거 보고 가야겠다. 오로지 바닥만 보여야 돼.
이렇게 사람이라는.
내 얼굴을 나오지 마.
아! 아! 아, 머리카락 막았어. 아, 진짜 재미없게.
내, 내, 내 얼굴 보호해줘야 돼.
왜?
아, 부담스러워. 아, 빨리 너 그거 할 때 아니라 빨리 내 왼쪽 해달라고.
네.
내가 이쪽 들어줄게.
이거 나에게 맡긴 걸 후회하지 않게 해주지.
좋아. 난 믿어.
근데 여기 이렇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려워. 나 이거 혼자서 매니큐어도 못 바르는 사람이야.
아, 웃기지 마. <laughs>
아!
야, 이 선택이 옳았, 옳았던 걸까? 야, 빵꾸 뚫리지 말라고.
그게 촥?
잘해. 아니.
촥? 원래 봉숭아의 매력은 옆에까지 물드는 게 매력.
그건 맞지. <laughs>
어? 알았어. 이건
오, 똑똑똑.
응. 대신 옆에 묻는 건 감안해야 되니까.
저 빈 곳 없게 잘 부탁드려요.
네.
감사드려요.
오늘 거기 갔다 오셨나요?
Where?
인스타 보니까 거기 갔던데요.
너도 갔더라?
어.
<laughs> 야, 얘랑 우리랑.
야, 인정. 근데 못 만난 게 더 레전드.
그니까.
우리 위치만
너 몇 시쯤에 갔어?
아니 딱 보니 너희 올린 거 보니까 우린 이미 난 이미 그 뭐냐 저녁 먹을 때부터 시내였거든.
응. 우리던데?
우리던데?
그러니까 위치만 어긋난 듯.
그래서 너 몇 시에 갔냐니까?
몇 시 갔을까?
우리 여섯 시까지 거기 있었어요.
여섯 시까지?
어. 여섯 시 넘었어.
여섯 시 더 됐어. 응.
여섯 시 이십 분.
에이, 난 그때 이미 그때 기숙사에 있었지.
아니야. 야, 우리, 우리 여덟 시에 왔잖아.
아니, 거기서 나간 건
아, 나간 건? 어, 나간 건 맞지. 아니, 너 보니까 뭐 밤이던데?
우리 여섯 시 이십 분에였어, 원아. 내가 그때 밥 먹으러 가자 했잖아.
어? 이거 조금 메니큐어 한 것 같아.
오, 인정.
엥? 엥?
이해해, 이해해.
근데 나 이거 언제 했지?
야, 그 앞에도. 너? 어, 그러게. 너 언제 했냐? <laughs> 진짜 덕지덕지다.
아, 아, 조금만 더 올려줘. 더 올려달라고? 팔이 좀 많이 아픈데 어떡하지? 내가 잡아줄게.
욕심이 과해. 응?
성원에 집중하는 얼굴을 잘 담아줘.
어, 원아, 넌 욕심이 과해. 이 정도면 됐지.
야, 이거 봐, 이 두께, 이 두께 보여? 이게. <laughs> 야, 뭐야. 왜 이거 내가 한 거? <laughs> 이거 왜. <laughs> 야, 이것도 물티슈 딱 하면 똑같아요? <laughs> 성원아, 너무 좋다. 발톱에도 해줄까? <laughs> 발톱에도 비닐장갑 끼고 자고 싶어? 됐어. 김성원 어떡하냐? 내가 혼자서 먼저 아, 일단 한쪽은 너가 하고. 응.
집중한 입에. <laughs>
아, 나 집중하면 좀 흉해지는.
아,
어, 차가워. 기분 나빠.
그녀 노진구루. <laughs>
어, 근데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노진구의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어디서 더 본 것 같은데.
미니언즈라니까, 미니언즈. 그래, 내가 말했잖아. 너 오자마자 미니언즈냐고. 아야, 아야, 발.
너희들은 너무 단조로워. 사람이 그렇게 살면 안 돼.
왜 검정 회색? 너 설마. 아, 아니, 왜? 단조로운 게 아니라 심플한. 아니, 김성원 <laughs> 개 못하네. 성원아, 너 혹시 한 혹시 일부러 하, 하고 안 하고 하고 안 하고 하는 거야? <laughs> 반말해 반말. 야, 그거는 손톱 잘하면 저절로 돼. 야, 안쪽에다 해야지 하려면. 어디 보여주는 거야, 이제.
현정아, 너 그렇게 틀에 박힌 생각 멈춰.
와, 왜 가운데 되게 잘 칠했다.
고맙다.
왜 욕해 은근슬쩍 너가 한 거 말고 내가 한 거. 은근슬쩍 욕해. 욕해. 무슨 소리야, 나 그런 사람 아니야.
근데 전화한 거 아까 나한테 방금 현정이가 아니었어?
응. 나였어.
<laughs> 누가 봐도 원희가 거짓말 못해서 방금 현정이가 수습한 거지.
쓴 거 아니야?
작품명 모세의 기적.
아니, 하나도 안 보였음, 중요한 게.
아,
아니, 아니, 그렇게 아니라고 밑으로 이렇게 해야지. 아니, 아, 진짜.
아, 아니 너무 유니크하잖아. 와, 와, 진짜.
너무 멀리 나가지 마, 성원아. 팔이 아파.
너무 샤. 정말 아트적인 친구구나.
빨리 원아 발라줘 이제.
아, 오케이, 야 내가 바로 내가 내가 진짜 탕화 클래스가 다른 그, 그 컨트롤을 보여줄게.
아, 너무 더러워.
야, 벌써 꾸덕해져. 설마 이것도 유니크 아니 가만.
어쩌라는 거야? 아, 나 이렇게 이렇게 하려는 줄 알았지.
아니 이것도 이거는 그냥 심플하게 가?
응, 상관없어.
그래? 이거 심플하게 가자.
너의 예술혼을 불태워도 돼.
진짜?
응.
이대로 말아도 돼?
응? 뭐라고 이빨에 발라달라고? <laughs>
아니.
어?
손톱이 제한적이면 살에도 다 발라. 너 예술혼을 태우랬잖아.
아 진짜? <laughs>
아, 씨.
<laughs> 진짜 하는 것 봐.
진짜 옹졸하다 너. 할 거면 용이라도 그려주지.
어, 좋은데? 야, 근데 미안해, 내가 그 정도의 실력은 안 돼.
야, 헤나처럼 해, 헤나처럼.
오! 야, 이거 있네.
될 것 같아.
그치?
진짜 될 것 같아.
그래서 워낙 그 뭐냐 봉숭아 물 뭐?
응?
그, 뭐 손톱을 뽑는다고?
아니, 아니, 나, 아니, 진짜 나는 옛날에 그 소리를 들었어.
아, 근데 그런, 그 인터넷, 내가 그래가지고 밥 먹다가 쳐봤거든?
응, 응, 응,
그 봉숭아물 수술? 했는데 그게 있더만. 수술 때 뽑는다는 건 약간 메니큐어? 그런 거고 봉숭아물은 마취가 잘 안 된다고.
응. 어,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응, 그 말도 있었어, 진짜.
어, 나 근데 그거 처음 들어봤거든.
와, 이거 어떻게 처음 들어보지?
근데 개뻥이래.
그러니까 약간 미신, 미신 아닌 미신이라니까? 그래서 난 어렸을 때 엄청, 어, 맞아.
근데 젤 네일은 진짜 하면 안 된대.
어, 맞을걸?
아마?
그래 다 지우고 가잖아.
응.
야, 근데, 와, 근데 사고 났는데 당장 수술해야 되는데 옆에서 손톱 지우고 있으면 진짜
어쩔 수 없잖아. 손톱 뽑을 순 없잖아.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얼마 안 해. 진하게 하고 싶으면 삼십 분이래.
근데 이거 비닐은 안 해?
비닐 필요 없더만.
어, 진짜?
진짜.
그럼 너희는 뭘 위해 이걸 가져온 거야?
아니, 우린 이거 하고 잘 생각이었어.
잘 생각해.
근데 혹시 몰라서 설명서를 읽어보니까,
아니 진짜 진짜 원아 미안한데 나는 잘 생각은 없었어.
응.
진짜 구라 안 치고 나는 나는 이거 한번 해봤다 했잖아.
난 잘 생각이었어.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하는 거, 한 시간에서 삼십 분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 그래가지고 원이가 왜 저 비닐을 하지?
아니,
안 묻게 하려고 하는 건가? 이 생각하고 있었어.
진짜.
언니 완전 옛날 사람이네.
진짜 구라 안 치고.
아니. 은정아, 너 이런 식으로 빠져나갈 생각하지 마.
야, 근데 저거 똥 닦은 거 같아. 너무 똥 닦은 거 같아.
야, 진짜 말로 안 하고 싶었는데.
야, 근데 진짜 똥 닦은 거 같아. 아우, 씨, 더러워.
아니,
뭔가 공중화장실 쓰레기통에 있을 법한 느낌이야.
아, 제발. 그렇게, 그렇게 디테일하게 가지 말라고. 좋아, 좋아. 아니, 씨, 가운데 손가락, 아니, 두 번째 손가락 좀 힘드네.
가운데?
됐다, 됐다.
어, 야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나 다리 떨고 있었는데 <laughs> 카메라 지진 난 거 아니야?
아, 아.
아, 이런 데서 세심하지 못하다니까?
아유. <laughs> 어, 뭐야, 묻은 거 아니야? 난 몰라.
난 몰라.